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거 뭐예요? 죄송.
자, 브롤스타즈 가지고 와봤고요. 자, 오늘 처음 영상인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이 영화는 조금 초보이기 때문에.
아무튼 저희가 유행어를 만들어야 돼요, 저희가. 그리고 끝날 때는 짱빠, 시작할 때는 짱하로 할게요.
짱아!
짱아. 안녕하세요. 이거 기획해놓은 거 아니고 그냥 방금 대충 짠 거예요.
나 방금, 자, 아니, 잠만.
지금 쉬다.
천천히.
아직 안 자니.
왜 팀 나가, 왜.
왜 집 나가, 도영?
띵.
왜?
저 현질로 아니에요. 놀라지 마세요.
저도 현질러 아닙니다. 저도 현질러 아니에요.
나 진짜 현질로 아니에요, 저.
저도 운발로 얘 자네 이거 어떻게 뽑은 건데요.
저 이것도 뽑았어요. 전설스타드로에서 모티스 하차도 뽑았어요.
뭐,
근데 이제 지금 PP가 부족해서 레벨을 못해가지고 아직 하차는 없어요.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간단하게, 나 스튜로
네. 응.
노가웃 가자, 노가웃. 돼 있네. 자, 가보자! 오, 왜, 딴 데를 가! 시작했어, 빨리 와!
마이크가 어디냐?
아이, 시작했!
했어.
일단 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죄송합니다. 이겼다.
아, 이거 사람 매치가 좀 이상하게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위로 보세요. 저는 뭐 핸드폰이 구려가지고.
저?
빗방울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날 한 명을 죽였고요. 나 죽기 싫어, 응애.
야, 안젤로 좀 픽이 좋다.
나가 한 명 죽였죠?
나도 한 명 죽였죠.
해처럼 밝은 얼굴로. 빗방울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날에는 운전자가 싫어하고요. 네가 죽으면 어떡해? 우리 집 멸망한다.
아니, 안젤로가 있잖아, 형아.
오샤!
이래야 돼.
두루두루뚜뚜.
저 형아, 그렇게 실력자는 아니어가지고.
네, 스타플레이어 안젤로.
안젤로.
오, 뭐야? 오, 뭐야?
슈퍼 레어.
플레이어는
이거, 아, 형아, 모아서 할 거지?
응.
간단한 잼그립 가자. 모티스는 잼그립이지.
뭐니?
모티스 스킬.
자, 종료.
왜?
그 쟁그램 말고 딴 거 하자.
왜? 아니, 모티스 땡그럽 좋잖아. 아, 빨리 영화야. 지금 징글 싫어하잖아.
알았어. 아니, 니가 편집하니까 그렇지. 너도 편집하는 거 처음엔 재밌어. 근데 가면 갈수록 좀, 아, 노잼 이런 생각이 들어.
우와. 음악은 안 나올 거지?
빠빠!
응. 자, 오, 형아!
브롤의 음악이 들어가니까.
메이즈, 나 주주인데.
또, 시끄리 쭈쭈.
아니, 망했다.
아니,
쟁그럽 하지 말자.
야, 켄지 있어. 우리 팀에 우사이로 켄지 있어.
먹고 튀어, 먹고 튀어.
그치,
오사이로 캔지.
우리 팀 아주 잘하고 있어요. 아주 잘 예쁘게 하고 있어요. 아이머스 찾기 해주고요.
우리가 이렇게 라인 잘 밀어주는 건데, 우리가 이기지. 아니, 왜, 에바 깎아내요, 자네.
켄지 쳐야지. 뭘. 저거 빨리 먹어두시라. 아니.
아! 피 9 남았는데!
아.
있었으면 말을 했, 바로 9.
나도 몰랐어.
아.
예.
와, 우리 장난 아니다. 우리 왜 쟤를 못 죽이지?
야, 한 명. 보석 가지고 있는 놈 한 명만 패. 한 명.
8비트가 라임이네.
발비트가 라이브 든다고. 죽여라.
나 죽어갔어.
아니, 왜 센 애를 안 가져와? 아니,
죄송합니다. 저희가.
나약한 애들만 가져와. 아, 쟁그라 말고 다른 거.
오케이.
브로볼?
아, 브롤볼? 브롤볼이면, 그대로? 아니다. 프랭크.
저기는, 아, 그냥 켄지 한번 가져와.
아니, 브롤볼이 캔지? 알겠어.
Brace for impact. It's gonna be a trip.
무슨 노간지. 자, 가봅시다.
자, 가봅시다.
이겼다, 이거. 아, 전설키.
<laughs> 켄지 뭔데?
형아야? 형아야? 형아야?
저 물음표는 진짜 물음표다.
네? 자.
누가 이렇게 좀 이렇게.
아! 발리 때문에 죽었다.
발리, 아니, 발리한테 발려버리냐, 그냥.
아니, 발리 죽어. 그, 형한테 내가. 미안해.
살려줘! 아, 궁 찼어, 궁 찼어. 피해, 피해, 피해. 나 화났어. 나 궁 탔어.
나는 꼴 안 나. 그냥 돌진이야. 돌진 피가 없어도.
나 궁 찼어. 나 궁 찼어. 오, 나 궁 찼다고 말했다. 나 말했어.
잘했어, 자넷.
궁 찼어. 나 말했어. 궁 찼어. 도지라. 잠깐만. 오케이.
애들, 라인 밀어, 라인 밀어. 난 공격 못하잖아. 나이스, 겐지! 되나? 겐지야, 너 죽으면 안 돼.
이야!
또. 블루볼을 내가 좀 잘하네. 싫어하는 맵이긴 한데 잘해. 아, 내가 조금 얘는 안 되고. 다이노로 갈래. 나 다이노 마스터 랭크. 아이씨, 왜 선택을 안 해? 아니, 나 바보 뚱기.
스타도.
너 왜 한 개도 안 돼? 아, 8시간 후에.
그래도
더 조금 더,
하지. 뭐라나.
더 조금 좋긴 해.
자, 브로블 말고 그러나.
아이스 가자, 오랜만에 아이스.
아싸.
그럼 에드거지.
비밀 혹은 미스터리?
에드거지, 그러면.
빰빰빰! 빰빰빰!
에드거 스킨 아주 멋지죠? 0.01%예요, 에드거.
근데 침대에서 부시럭부시럭 소리 겁나게 만들어.
명성? 자, 명성? 나보다 고수거든, 그러면 근데. 실력자거든, 근데.
일단 난 명성도 없거든?
캐릭터는 내가 0.1.
그리고 경쟁정도 막 열린 사람이야.
그냥 돌진이다. 어! 90%, 내가 10% 깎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크로우 저 자식.
나도 공격이라서 궁 좀 채워야 되는데.
맞아, 형아가 궁을 세워야 돼. 근데.
콜트가 됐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가 이기고 있어, 1% 차이로. 이건 이기고 있다고 말하기도 힘들어.
그러네, 80. 제시 하차공 제발! 왜 궁을 쓰는 거야, 하차공을 안 쓰는.
도나, 도대. 빨리, 빨리. 서로가 서로 때리고 있어.
나이스, 제시.
아! 왔다!
제시, 하차공 줬어? 나 몰랐네. 제시 하차공 줬어? 그럼 좀 열심히.
Flying high as a kite and ready to fight.
죄송합니다.
아니, 왜 애초에 열심히 안 하는 거야?
아이, 그럼 듀오쇼다운 가자. 형아, 야, 원거리로 하지 말고.
어, 원거리로 해야 돼.
오케이.
아, 빨리 골라. 아니, 이거 안 되잖아.
아, 근데 형아보다 등급 낮다.
뭐라는 게요?
형아보다 등급 낮아. 형아 신하잖아. 나 초익이잖아.
뭐라는.
아,
아, 망했다. 야, 존버메타로 가, 존버로.
안 돼. 공부는 시청자들이.
10분이야. 에이야, 에이야, 에이야. 들어가.
내가 왜 이렇게
튀. 레온이 왜 그 플레이 아이콘이 셀리지?
그럴 수 있지, 근데.
중국인 셀리 죽음. 왔다, 왔다, 왔다.
튀어, 튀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그래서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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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됐다, 됐다.
너 자신 있나?
아, 자네 살려. 아, 자네 살려. 빨리 자네 살려. 도망가! 도망가! 또로로 또로. 아니, 왜 이렇게 궁짝이 잘 맞아?
3.
3위.
좀 근데 좋은 거 아니야, 근데 3위?
Watch the birdie!
왜 바로 들어?
지금 12분.
야, 마지막 판, 막판. 생각보다 언제 해? 이거 끝나고 바로 해?
바로 해야지.
자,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이거 또, 손질로 해.
Rocket fueled awesomeness.
실력도 아니고, 손질로.
이겼다, 쉐드.
쉐이드가 조금 사기가.
Groovy.
쏘리, 쏘리.
Janet has left the
MG가 갑자기.
쉐이드야?
야, 이들 잘하네. 씨.
이드 죽었잖아.
그래서 1대1라도. 야, 쉐이드가 2kill 했어. 잠시만.
뭐가?
예.
돌진한테 같이 돌진.
어!
왜, 아, 달리기?
응.
아니, 진짜, 이거, 돌진할 거면 돌진할 거지. 아, 안 돼, 쉐이드 잘 가.
실정. 형아 살아있긴 해. 구석에.
이 판 이겨야 돼, 영화야. 응. 응.
쉐이드랑 내가 여기 점령했어. 타라는 중.
망했다, 쉐이드야. 아, 쟤 죽었어, 쉐이드. 아, 쉐이드 죽었어.
와, 나 한 명도 못 죽이고 한 번 죽었어.
Let's reach for the stars, baby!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짱!
짱바!